왼벽 떼어줄래 이거?
한대포 안 맞아.
야 이거 나 원순한데? <laughs> 나 죽으면 끝나는 끝나는 건데?
인정.
기다려 기다려봐.
형이 안 죽으면 되죠.
한다.
응?
응.
떴다.
하나 있었다.
삼 밀리미터.
야, 거, 야.
삼 밀리미터 다운.
떴다 만져줄게 갈래?
하나 둘 셋. 형도 가야. 형 왜 안 가? 형 왜 안 가노?
예?
아니 같이 가야지 왜?
투샷 투샷.
아 씨발.
나?
야 삐롱 나 삐롱 열 개. 아씨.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씨발.
개급폭 가면 이렇게 형.
삐스나 다운이야. A돌 아니야 얘 라스트?
가자 가자 가자. A 둘.
투샷 투샷이었던 것 같은데?
이, 이, 일 등 피 육십이야. 일 등 피 육십. 나이스. 피 육십 다운.
야, 일, 야, 일기포 가는데? 어디서, 어디서 간 거지? 이 층, 앞, 앞,
죽은 애가 갔는데?
우리, 우리 팀이 깐 거 아니야?
앞창 조심해봐, 앞창.
죽은 죽은 애가 죽은 것 같은데?
아, 그래?
Bomb has been planted.
일문 일문 병 일문 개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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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병 일병
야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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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으로 앞창으로.
아
일병 일병
어 개끝 개끝 개끝.
일병 일병 일병.
개끝으로 개끝으로 개끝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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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마.
형, 빠, 빠, 빠져도 돼.
올라왔어 올라왔어.
빠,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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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나 삐부 해줘, 그냥 삐부 해줘. 삐부 해줘.
오케이.
어 좋은데 삐부 좋은데?
어.
형, 아, 형, 형, 그,
이게 다 숨어있어.
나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조용히 해.
어, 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어, 알아서 할게.
빼고 빼고 해체하러.
클리어.
야, 중, 중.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정면 클. 종욱이 형 정면 클.
그러면 열어놓을게, 오케이.
삼 밀리미터 없어?
벙커사 벙커사 벙커사에서 벙커사의 옆노프 자리 라플 뭐야?
한메리스나. 어, 아.
이기 라플 삼기 라플에 벙커사 이기 라플 이기 라플 이기 라플에 이기 이기 사까지 이기 사까지
형들 도와줘.
이거.
백창으로 가서 싸우는 게 좋다. 백창 이거 이기 쪽 두 명 이기 쪽 두 명.
확인, 확인, 확인.
둘 다 개피긴 한데.
하나 필 하나 필 라플 하나 필에 스나 피 칠십. 우리 방
나 잠깐 타이밍으로 개끝 꽂아줄게.
개끝 그냥
기다려봐. 형, 상거리에서 그 좀 몇 발 쏴줄래? 총구 보이게? 뭔 말인지 알지?
공이요?
어?
공양 삼, 삼거리에서 총구 보이게 좀
그 삼거리에서
나 개끝 꽂는다고.
쏴줘.
개끝만 그냥 그냥 깔짝만 깔짝만 해줘.
어.
깔짝만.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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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엄마.
아.
빼야 돼.
일기 스나.
벽 갈게.
아 존나 안 맞네.
벙커스나 벙커스나 형 노린다 형 노린다.
다운해. 일기.
공이형 벙커스나 노린다.
바닥 있어 바닥 있어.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
일기사 일기사.
육십오.
형 이거 라플 피따기 하나 있지 않나? 지면 어떠하리?
Bomb has been planted.
이백짜리.
Revenge shot.
나와있다.
요.
Red team win.
크다.
야, 정면 넷, 정면 넷, 정면 넷.
확인.
좆됐다. 나 쓰나 좀.
패스 봤다 안 봤다.
패스 알아? 패스 알아?
패스 봐, 안 봐, 안 봐.
야, 야, 야,
아까 패스 스나 필, 패스 필. 몽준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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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몽준이 개피. 필다.
나이스.
이제 패스 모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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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종욱이 형 거 스나 뺏어도 되는 거냐 근데?
아, 했어요, 했어요. 괜찮아.
<laughs>
어, 정훈경, 정훈경 쓰나줄게. 어딨어?
야, 야, 뭐야, 머리, 머리, 야, 머리 패스 얘기 왜 안 해줘?
여기, 여기, 여기.
모른다고 했어.
머리 머리 바꿔본다 했어.
머리 다운이야.
야, 야, 뭐, 야, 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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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 쇼답 셋,
머리 땅.
머리.
쇼답 셋, 쇼답 셋.
아, 쇼답, 쇼답 셋이래.
네.
일 밀리미터 보는 중. 일 밀리미터 보는 중.
이거 쇼도폰으로 보는 중, 쇼도폰.
일, 머리.
머리.
머리. 일 밀리미터 다운. 와우, 레전드 족고수야. 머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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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야, 머리 셋,
야, 뭐, 머리 둘,
밀린다.
머리 셋.
머리 밀린다.
머리 둘.
머리 밀린다. 머리 다운.
어, 셋이었어, 셋.
머리 하나 더 있어.
시간 오십 초. 슛으로 온 거 없어. 머리 조심. 머동이.
아, 녹이. 아, 피칠십.
요,
얘 피오십이라 하지 않았어?
칠십?
몰라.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와.
아, 형들, 근데 오케이.
형, 내가 쓰나. 삼박, 삼박.
정면, 정면 필, 정면 필, 필, 필이야. 정면 필이야. 정면 필. 기억자. 나이스.
Mission clear.
제발 blue.
Blue team win.
Nice.
나이스.
공영, 나 앵보 한 번만 태워줄래?
응, 내가 쇼답스나 가줄게.
뭐 해달라고? 오케이.
비패스트 조심해봐.
빠르다.
Revenge shot.
야 A 오는 거 같은데?
아 왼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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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쇼다.
야야야.
삐롱크 삐롱크
필 많다 필 많다. 홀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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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셋.
홀셋이래 홀셋.
정면 안 보여?
확인.
왼벽 모르지.
전나에서 삐롱클이야.
나 방 들어갈게.
형 우리 삐부 안 봐도 돼. 우리 삐부 체크하고 있어. 전난에서 보고 있어.
나 삐어 보고 있어. 나 삐어 보고 있어.
어 정면 열었다. 정면세 정면세.
상처 볼게.
창쪽 가봐. 창쪽 가봐. 머리 빼고 가줘도 되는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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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패스 둘.
상처 나.
패스.
머리 가야 돼. 종욱이 형 머리 가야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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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다 늘다
야 머리 민다 이거 머리 민다 조심해라.
야 쓰리까 쓰리까.
나이스.
머리 안 맞았어.
쇼다 보고 있어. 라스트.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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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Blue team win.
아 고맙다.
어디 나왔어?
아까 보고 있어. 아까 보고 있어.
A A 나 A 오, 오, A 뚫렸다.
A 나오고 필이야.
A 갈게.
도시.
나 로비에 있을게.
Bomb has been planted.
우리 반지하 가는데. 우리 반지 한 대 맞았는데.
음, 한 대 맞, 맞았어.
이번에 노바이트 노바이트.
이 층 이 번, 이 층, 이 번, 이 번, 이 층, 이 번, 이 층, 이 번, 이 번이었어. 이 번 어디 간지 몰라요. 필 아니야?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민나님,
Bomb has been defused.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자, 이거 다이나 좀 깔게요. 어디 복 가실 거예요, 세트님? 안 가시구나. 안 시간 갈게요.
로비 안 돼. 라커. 라커 라커 A 나온다.
야시대 홍 맞았다. 바코드, 바코드 홍 맞았다. 스나.
확인.
로비 둘. 라.
이거 혼자 보셔야 돼, 에이.
라커 라플 라커 라플 빠지고.
이거 이거 언더 다 언더 다 꼽아도 되나요?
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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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몰라요?
끝나겠다.
어, 알아요.
자 철미 철미 철미. 나 몰래 역에 탔어. 아 씨발 걸렸다. 뭐야?
언더 언더 와, 뒤에 에이, 나이스.
더블 kill. Blue team win.
역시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버스 맡아 버스.
형님들 감사합니다.
야시다이나 야시다이나 바로 깎게요.
열심히 할게요.
네, 나이스 형님. 잘하고 있어요. 야시다이나. 나이스.
야 라커 라커 다운.
제가 아 어, 내려가실래요? 제가 가갈까요? 관계 볼게요.
목이 아파 안 맞았어.
언더 나가. 언더 안 보이나 봐.
네.
나 이거 창호지 도와줄게. 창호지 나올 수도 있어. 아닌가? 창호지 도와줄게 그냥.
야 모방 일 층.
라커 보고 있습니다 형님.
<clears throat> 모방 일 층 있어.
모방 일 층?
모방 일 층 민영이 도와줘야 돼.
라플이야?
모방 일 층 스나.
라플이었나 보네. 스나? 모방 일 층 스나. 아 언더 나갔어요. 언더 나갔어.
야시탄 거 없어.
알았다 알았다. 언더 설미는 안 보이.
야마 야마도 클이야. 모방 이 층도 클.
나가 하나 봐줘.
야 로게 로게.
아, 로게 로게 로게. 나이스.
Blue team win.